산성역포레스티아 대표 부동산 포레스타 부동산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참고하시어 좋은 결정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앞으로 매매 가격이 오르는 것은 사실이지만 어디를 사느냐에 따라 만족하시는 곳일지 아닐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매수 시 가장 고려해야 할 것이 교통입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현재 8호선에 모란역에서 판교역까지의 연장선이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진행 중입니다. 8호선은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금맥 노선으로 잠실역까지는 16분, 판교역 연장 시 판교역까지는 15분 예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모란역에서 판교역의 거리는 3.78km로 결정만 된다면 다른 노선 대비 빠른 개통이 가능합니다. 특히 판교역에서 신분당선, 경강선으로 환승이 가능하며 GTX-A 노선도 이용 가능하여 교통이 매우 편리할 것입니다. 이는 서울 잠실 문정 및 판교 직장인분들에게 메리트 있는 곳이 아닐까 사료됩니다. 또한 2년 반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신축으로 실거주 시 매우 만족도가 높습니다. 커뮤니티에는 각종 스포츠가 가능하며 슈퍼마켓이 단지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도 지하 주차장이 깨끗하고 CCTV 등 각종 보안시설도 갖추고 있어 고급 승용차, 여성 운전자도 안전합니다. 거기에 단열이 잘되고 누수와 같은 구축의 단점이 없어 수준 높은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포레스타 부동산은 25년 동안 쉬지 않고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에게 투자 성공을 이끌어 주셨던 사장님과 임직원이 계십니다. 각종 문제 해결과 고객의 입장에서 항상 생각해주는 부동산으로 남기 위해 오늘도 포레스타 부동산은 고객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포레스티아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기 전화번호 있으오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포레스타 부동산이었습니다.